오늘도 저의 매매일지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하락 추세선에 걸치며 뚫지 못하고 볼밴 중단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꼬리들도 하락 추세선을 못 뚫기 때문에 튕겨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숏 포지션을 잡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다들 잠깐만요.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많으며 트레이더분들을 보았을 때 자주 거래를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코인 선물 거래를 자주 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처럼 공식 파트너의 수수료 할인 코드만 있으면 자주 거래를 하는 것에 수수료 부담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자주 거래를 하면 할수록 수수료 부분에서 큰 득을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약 이십 분 정도 지켜봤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하락 추세선을 뚫었지만 볼밴 상단을 못 뚫고 있으니 조금은 안심하고 오늘은 좀 더 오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꿀팁! 거래량을 이용한 분석법. 캔들의 길이와 같은 시간 거래량의 비교를 통해 캔들의 방향을 정상적인 움직임인지 아니면 기관이나 세력에 의한 거짓 움직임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분석법입니다. 가격의 상승폭이나 하락폭이 크면 거래량도 커야 되고 작으면 그만큼 거래량도 작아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반대가 된다면 기관이나 세력들에 의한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현재 삼십 분 정도 지켜봤습니다. 볼밴에 상단을 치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 볼밴 하단에서 익절하려고 하였지만 볼밴 하단을 뚫는 모습이 보여 조금 더 지켜보다가 익절했습니다. 확실히 수수료 할인코드 덕분에 연습을 부담없이 해서 이렇게 수익 받네요. 역시 수수료 할인코드가 너무 좋네요. 더보기란에 같은 수수료 할인코드 공유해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아, 그리고 형님들, 매매 강요 아니고 저 매매 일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